오늘도 내 자녀 전도에 관심을 갖고 아버지 자녀 전도와 또 우리 일요일학교 어린 생명들 다음 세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아버지 전도에 관심 갖고 하나님 일에 관심 갖고 아버지 전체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시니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게 없는 모든 것 주님 다스리니
내가 없는 모든 주님 다스리니
모든 길
이스라엘 그쪽으로 성지순례를 가보면 그 나라도 이제 뭐 여러 나라한테 이제 침략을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어, 그, 그 나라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특별히 제 인상에 꼭 아직 기억에 꽉 그, 어, 남는 거는 그 어린이들 죽어서 뭐 추모하는, 어린이들을 추모하는 그곳이었어요. 제가 가끔 얘기를 했지만은 거기 딱 들어가면 누가 뭐 조용히 하라 뭐 이런 얘기도 없고 그냥 조가가 어른이 퍼지는데 분위기가 그래요. 사람들이 그냥 쭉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는 보니까 그 이런 전등으로 인테리어를 수없이 보이고 이쪽으로 봐도 사방 그 별이 수없이 보여요. 근데 그때 뭐 누가 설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언의 항고, 무언의 교훈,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네 저 하늘에 별을 셀 수 있을진데 네 자손을 셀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들이, 독일 사람들 너희들이 게르만 민족이 우리 자손들을 그렇게 학살하고 죽였지만은 그러나 우리 자손들은 이렇게 수없이 번성할 것이다 하는 무언의 그런 어떤 항고와 어떤 무언의 교훈을 준다고 이제 믿어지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도 이대로 가다가는 너무 결혼도 안 하잖아요. 늦게 하고 또 안 낳고 문제입니다. 이슬람은 평균 육 점 사 명을 낳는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일 점 얼마라고 그러죠?
그것도 그렇고 또 뭐, 어? 얼마 되지 않는 출산율뿐만 아니라 그나마 학원, 뭐 공부, 뭐 특기, 뭐 이런 것 때문에 교회들을 어린 그 유년주일학교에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 유년주일학교가 줄고 있고 또, 어, 정말 우리는 다음 세대가 아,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이대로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린이 주일에 이 어린 나이에 대한 관심을 갖고 우리 교회 유년주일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특히 나의 자녀의 신앙을 생각해보며 억지로 할 수 없다고, 어, 내가 무슨 뭐 전도 안 하려고 했나? 말을 안 듣고 고집이 센 걸 뭐 이러고는 그냥 나만 천국 갈 것인가? 내 자녀를 관심 밖에 두고 있다면 그 책임은 어떻게 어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가정교회가 좋은 거는 그겁니다. 큰 교회도 장년부는 많이 있는데 유년주일학교는 얼마 없죠. 대개 이제 비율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어린이 전도가 아주 그냥 형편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가정교회는 물론 쉬운 건 아니지만 밥해대고 뭐 이렇게 쉬운 건 아니지만 적절하게 조절 잘하고 내 아이들을 그 목장에 잘만 데리고만 다니면 그 아이들이 또 좀 크면 또 밑에 애들 돌보고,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낮아지니까 어린애가 커지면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서도 역시 큰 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생각해 본 것은 신앙생활은 관계를 잘못하면 큰 범죄 행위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 절부터 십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네 눈으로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은자를 둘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음이라.
누구든지 자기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음으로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떼어내버리라.
내 발이 떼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음이라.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음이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바라보느니라.
아멘. 범죄는 우선 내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 데서 오는 거예요. 생명의 삶에서 공부했잖아요. 이 죄가 뭐냐? 무법, 불법, 알고도 행치 않는 것, 믿음으로 믿음에 근거하지 않는 게 죄라고 했어요. 이 결론적으로 그 생명의 삶에서 그랬어요. 내 맘대로 살고 싶은 것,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것, 그게 죄라고 아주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가정도 그렇죠. 왜 가정도 했겠죠? 뭐 구제도 많이 했겠죠. 그렇잖아요. 남은 꼬라하고, 응? 그런데 누구한테 그렇게 큰 대적이 됐습니까? 예수님에게 가장 큰 대적이 됐습니다. 자신들은 가장 잘 믿는 줄 알았지만은 그러나 자기 자신들도 이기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를 이기지 못하면 범죄 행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선 관계가 깨지기 때문입니다. 의로 하나님을 뜻을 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아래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작은 두 번째로 관계를 잘못하면 남을 실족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축복의 사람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나 그런 사람들은요, 애굽 사람이나 백성들에게 크게 보였다 그랬어요. 크게 보였다 그랬어요. 감히 도전을 못하는 거죠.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그렇게 디모데에게 사도 선생님은 편지했어요. 그 능력 아래에 굴복을 당해야 되는데 그 능력, 그래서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능으로 되는 게 아니라 무슨 뭐 돈의 힘이나 권력의 힘이나 재주자랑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직 나의 힘으로 된다. 성령의 역사로만 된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성령의 역사로 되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담임 목사의 책임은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모세가 기도를 할 때 이스라엘이 이기는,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아론과 순종하고 협조해주고 사실을 이기고 그 다른 그 유년주일학교 어? 그를 보면 참 안타까워요.
교회도 질서가 있어야 되고 균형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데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어떤 데는 없고, 유년들이 교사할 사람이 없어서 어린 학생들이 교사를 합니다. 내가 누구라고는 이름을 안 부르지만 어린 학생이 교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안 됐어요. 정말 그래서 야단도 치고 책망할 뿐만 아니라 권면도 하고 애를 씁니다. 일배도 안 나오고 어떻게 내 은혜를 받지 않고 어떻게 에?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느냐, 그렇게 다지고 아주 결심을 하고 가면 어떻게 한번 일찍 나올까? 그럼 못 오는 거예요. 왜? 그 마냥 믿음이 안 되는 겁니다. 학교만 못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학교는 그렇게 못 가, 그렇게 하면 안 돼. 가서 잘, 응? 그걸 감춰두고 그리고 가서 자기 손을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말씀한 것처럼 천국에 보이면 삶이 달라지는 거죠. 영적 눈이 열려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가끔 등산을 하면서 또는 뭐 공원이나 이런 데를 가끔 가면서 그런 걸 느껴요. 아, 꽃도 많다. 야, 이게 뭐, 어? 나무들도 좋고, 아, 좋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걸 또 여기다가 성을 쌓는다든지 담을 쌓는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내 거? 내 거? 그리고 어? 그런 거예요. 아니, 내 것만 그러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다 같이 즐기면 얼마나 좋아. 다 같이 함께 즐기면 연못도, 어? 그리고 정말 산도, 그리고 꽃도, 모든 자연 환경도 다 같이 즐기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못하는 거예요. 너무나 내 것, 내 정원 말하냐. 만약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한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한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근데 여기서 어떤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하나를 잃었어. 그러면 양 아흔한 마리를 들여두고서 한 마리 찾아서 헤매 찾지 않겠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잘못하다가는 한 마리 찾다가 아흔한 마리 잃어버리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계산적으로 생각하면 찾지 말아야 되죠? 아, 그렇잖아요. 이게 한 마리 찾다가 아흔한 마리 잃어버리면 그보다 큰 손해가 있어. 그러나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어떤 아 설마 아 성경 그러는 거지 내가 그러는 거예요? 서로 본래 저 쳐다보이는데. 에? 여러분 자식이 그 부모하고 다릅니다. 자식이 그 응? 음부에서 고통하는 걸요, 그거 어떻게 보겠어요?
여러분 오늘 마음을 가다듬고 어린이 주일에 참 우리 유년주일학교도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자녀들도 생각하고 또 우리가 이 교회 시험 들거나 어린 유년주일학교나 기타 모든 일에 나를 이겨야 된다는 걸 생각하면서 더 기도하고 깨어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모쪼록 오늘도 자녀 전도에 관심 갖고 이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소원을